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 어느 사람이 토담길을 지나가는데 가녀린 그 호박 넝쿨에 맷돌만한 호박이 달려 있습니다. 금방이라도 가녀린 넝쿨에서 떨어질 것처럼 위태로워 보이고 안쓰럽게 보입니다. 그런가 하면 아름드리 호박, 호두나무에는 그 덩치에 어울리지 않게 쥐방울만한 호두가 달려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한마디 합니다. 하나님이 실수하셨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가녀린 호박 넝쿨에는 작은 크기의 호두가 달려야 하고 아름드리 호두나무에는 그 덩치에 맞게 맷돌만한 호박이 달려야죠. 암만 생각해도 내 생각이 옳습니다. 그때 갑자기 거센 바람이 불어 호두가 그의 머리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그는 순간 생각하게 됩니다. 자기 말대로 호두나무에 맷돌만한 호박이 달려 그것이 떨어졌다면 나는 생사의 기로에 있을 뻔했구나. 이, 이 작은 호두가 떨어졌기에 무사할 수 있었구나. 그때 그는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옳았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얘기죠. 외저 그런 말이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생각하고 추구하는 바가 다르다고 합니다. 이를 모르고 말과 행동함으로 원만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갈등하는 불편한 관계를 갖게 된다는 것이죠. 신앙생활도 하나님과의 원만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우리 생각을 주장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는 삐거덕거리게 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크고 거창한 것을 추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생각해도 왕 중의 왕 다윗을 떠올립니다. 근사하고 위엄 있는 왕 같은 메시아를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과 다르게 초라한 말구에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십니다. 치욕의 십자가를 지게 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유대인들은 천국도 전 우주적으로 웅장하고 영광 가운데 모든 이가 알 수 있도록 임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각과 전혀 다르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천국은 마치 겨자씨처럼 아주 작게 빵의 누룩처럼 보이지 않게 임한다고 하십니다. 이처럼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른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생각을 주장하니 유대인들은 예수님과 늘 충돌하고 갈등하는 사리가 되었고 급기야는 예수님을 죽이는 데 이르게 되었습니다. 내 생각을 죽이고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그들은 그 반대의 삶으로 스스로 파국을 초래했던 것입니다. 사람은 거창하고 화려한 것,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지만 하나님은 그 반대입니다. 겨자씨처럼 아주 작은 것을 귀하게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아주 작은 데서부터 시작하십니다. 이 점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작은 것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세계 최고의 심리학자 유명한 조던 피터슨 교수는 당신이 정말 성공적인 삶을 살기 원하는가? 그런다면 당장 지저분한 방부터 청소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장 기본적인 작은 일부터 확실히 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작은, 음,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은 지극히 작은 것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충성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한편 하나님의 눈밖에 나는 사람은 작은 것을 무시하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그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주인은 종들의 그 재능과 역량에 따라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맡기고 떠납니다. 그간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맡은 자들이 최선을 다해 수고했을 때 돌아온 주인은 말하기를 그 주인이 가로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이다. 하나님은 이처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를 눈여겨보시고 축복하십니다. 그 수혜자가 바로 성경의 다윗입니다. 다윗은 가족이 안 알아줘도 자기에게 맡겨진 양떼를 돌보는데 최선을 다합니다. 목숨 바쳐 충성을 합니다. 무서운 맹수들로부터 목숨 걸고 양들을 지켜냈습니다. 이렇듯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빈들에서 수고하고 있는 다윗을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은 선지자 사무엘을 보내 이스라엘의 왕 중의 왕이 되도록 그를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천국의 역사는 겨자씨처럼 작은 것에부터 시작하지만 그 끝은 창대하게 되어집니다. 고로 우리는 작은 것을 귀하게 크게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